안녕하세요. 야간식당입니다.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대왕 빼빼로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농업인의 날이기도 하지만 컨텐츠에 목마른 저는 결국 빼빼로를 만들었죠. 일단 각종 빼빼로와 화이트 컴파운드 초콜릿 그리고 쿠키 크럼을 준비했고 근처 빵집에서 주문 제작한 육십사 센티미터의 크기의 바게트를 준비했습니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빵을 구워달라고 했지만 그만한 사이즈로 빵을 구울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비교를 위해서 빼빼로를 올려놓아 봤는데 무려 네 개의 사이즈와 같았습니다. 위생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래에 종이 호일을 길게 깔아주었고 라텍스 장갑을 끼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포장을 살포시 벗겨내어 뒤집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반갈죽을 식혀주세요. 이 안에 빼빼로를 채워 넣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게트 속 부드러운 빵을 조심스럽게 파내어 주세요. 아까 준비했던 빼빼로를 가득 채워주려고 합니다. 요즘 새로운 맛들의 빼빼로가 많더라고요. 크런키 맛, 쿠앤크 맛, 딸기 맛 등등 제가 못 먹어본 사이에 이렇게 많은 종류의 빼빼로가 있다는 것을 마트에 가보고 알아버렸습니다. 어쨌든 이 빼빼로를 잘 정리해서 바게트 속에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이때 너무 힘을 줘서 바게트를 열면 바삭한 겉면이 부서지니 꼭 조심스럽게 열어 속을 채워주세요. 다음은 겉에 묻혀줄 초콜릿을 녹여야 합니다. 화이트 컴파운드 초콜릿을 중탕해줘야 하는데요. 뜨거운 물을 냄비에 받고 그 위에 볼을 얹어서 녹여주시면 되는데 꼭 조심해야 할 것이 중탕하는 초콜릿에 물이 한 방울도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물이 들어가게 되면 초콜릿이 녹지 않게 되고 녹은 후에 들어가게 되면 초콜릿이 굳지 않게 돼버리니 꼭 조심해주세요. 그런데 저는 계속 녹이는데 초콜릿이 전혀 녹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을 끓이면서 녹여볼까? 라는 생각에 물을 끓이면서 녹여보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녹지 않았습니다. 그릇에 물이 들어갔나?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이십 분 정도 하고 과감하게 일단 버리고 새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녹여보려고 했던 초콜릿을 버리고 조금씩 녹여보기로 했습니다. 어라? 근데 녹지 않아요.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장비 탓을 하고 냄비를 조금 더 큰 것으로 한번 바꾸고 녹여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전혀 녹지 않아서 에이 설마 하는 생각으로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기로 했죠. 약 일 분간 전자레인지를 돌려도 녹지 않아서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방금 녹이려고 했던 컴파운드 초콜릿은 제가 실온에서 오래 보관하던 것이었는데 냉동 보관하던 컴파운드 초콜릿과 비교를 하니 이렇게도 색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쳐다보니 처음 시도한 초콜릿은 이미 분리가 일어난 상태여서 녹지 않았던 것이었죠.
여러분, 초콜릿은 꼭 냉장 냉동 보관하세요. 어쨌든 다시 초콜릿을 조금만 넣고 녹여보았습니다. 결과는? 넣자마자 바로 녹더라고요. 그래서 신이 나서 왕창 넣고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잘 녹아가는 초콜릿이었습니다. 이렇게 다 녹은 초콜릿을 가져와서 바게트에 발라주기 전에 아까 구멍을 냈던 곳을 초콜릿을 넣어서 봉합수술을 해줘야지 라는 생각으로 한번 뿌려보았습니다. 나중에 대왕 빼빼로를 들더라도 내용물이 쏟아지지 않으니 입구에 초콜릿을 발라주었습니다. 초콜릿을 뿌리고 살짝 굳을 수 있도록 빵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초콜릿이 생각보다 빨리 굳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진행했습니다. 초콜릿을 최대한 낭비 없이 사용하고 싶어서 한쪽을 초콜릿에 넣고 숟가락으로 정성스럽게 초코옷을 입혀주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려주면서 골고루 초코옷이 입혀지도록 들고 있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팔이 너무 아파서 그냥 내려놓기로 했지 뭐예요. 그래서 놓아준 상태에서 초콜릿을 뿌려주었습니다. 빈틈없이 골고루 뿌려야 예쁜 빼빼로가 되겠죠? 뒷면에도 조심스럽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남아있던 초콜릿은 얇은 부분에 모두 발라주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처음에 준비했던 쿠키 크럼을 초콜릿이 굳기 전에 골고루 뿌려주어야 합니다. 다 굳은 후에는 쿠키가 묻지 않고 초콜릿을 녹일 때 미리 섞으면 초코의 색이 변해버려서 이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 이십 분이 지나서 굳은 것을 확인하고 끝부분부터 바닥의 종이 호일과 천천히 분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뒤집으니 바닥 부분이 덜 굳어서 다시 십오 분가량 굳혀주고 불필요한 부분을 손으로 떼어냈습니다. 칼이나 따뜻한 스패츌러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도려내는 것도 추천합니다. 더러운 건 보기 싫으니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포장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저는 처음에 바게트를 들고 왔었던 봉투에 다시 넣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어야 하는 것이면 다이소에서 선물 포장 비닐을 구매하셔서 포장하는 것도 예쁠 것 같습니다. 쿠키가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잘 넣어주고 반대쪽도 마무리했습니다. 초콜릿의 특성상 주변 냄새를 잘 빨아먹는 특성이 있으니 꼭 바깥 공기와 접촉되지 않도록 테이프 등으로 밀봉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리본을 활용하면 더 예쁘겠죠? 저 끈은 어디서 났냐고요? 끈이 필요해서 피자를 주문해 먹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묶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